코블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부 다 제가 처음 먹어보는 디저트입니다. 여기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요청해주셨던 딕만스 초콜릿이고요. 스타벅스 신상 2개, 그리고 슈퍼말차 신상 슈퍼말차 롤케이크도 있습니다. 얼른 먹어볼게요. 오늘의 음료는 따뜻한 루이보스티랑 시원한 우유입니다. 그럼 열어볼까요? 짜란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먹어볼게요.
먹어볼게요.
이번엔 이거.
마지막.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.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. 안녕!